오늘은 차트에 관한 거의 대부분의 기능과 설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HTS에서 쓸 수 있는 좀 유용한 기능들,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그런 기능창들을 다 설명을 해드렸죠. 지금 이제 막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 말고 저번 영상부터 꼭 보고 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차트 설정에 관해서 일단 쓸모없는 것들은 좀 배제를 하고 빠르게 넘기고 유용하고 의미 있는 것들 위주로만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비상교육인데 어제 18% 올랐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잘 샀기 때문에 어제 거래 터지고 18% 올라갈 때 잘 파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만약에 차트 창이 사라져 버렸다. 그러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우리는 여기에 차트라는 창을 저장을 해놨죠. 그래서 차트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차트 창이 뜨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차트 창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위에 없다 그러면 여기 까만색 부분에 0600이라고 치면 이렇게 자동으로 차트 창이 뜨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해서 현재 화면 툴바에 등록하기를 하시면 여기에 차트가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왼쪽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하나 띄워주세요. 일단 차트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3대 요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캔들, 두 번째는 거래량, 세 번째는 이평선이에요. 그래서 차트는 크게 캔들, 거래량, 이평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설명도 캔들, 거래량, 이평선에 맞춰서 해야 되겠죠. 근데 캔들, 거래량, 이평선을 들어가기 전에 일단 기본적인 차트에 대한 설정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건 뭐냐? 제일 먼저 할 거는 요 놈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마우스가 가 있죠. 요 놈입니다. 얘가 사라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얘가 사라졌을 때 이거를 못 살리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이렇게 사라졌다 그러면 얘를 다시 살리려면 여기 하늘색 부분 있죠. 하늘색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해서 차트 툴바 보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면 차트 툴바 보이기가 체크가 돼 있는 상태에선 항상 살아난다. 그리고 차트 툴바 보이기가 체크가 해제가 되면 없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없어졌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마우스 오른쪽 해서 차트 툴바 보이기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 툴바부터 먼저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쓰고 있는 유용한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일단 맨 위에 지금 점 6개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한 후에 여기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가로로 빼어집니다. 모니터가 작으신 분들은 사실은 여기 오른쪽에 놓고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모니터가 조금 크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마우스 오른쪽까지 가기가 거리가 먼 경우가 있어요. 그분들은 보통 이렇게 차트 위에 이렇게 빼서 쓰는 편이에요. 저도 빼서 쓰는 편입니다. 위에서. 그래서 일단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빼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굳이 안 빼셔도 돼요. 지금 이 창을 차트 툴바라고 하는데, 차트 툴바에서 하는 기능의 대부분은 거의 어떤 그림을 그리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타원을 그릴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지울 수도 있고 혹은 다른 도형을 이렇게 손가락 표시라든지 아니면 별표 모양 아니면 뭐 전화기 모양 이런 것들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이렇게 지울 수도 있는 지우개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 위에 이렇게 글자를 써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트 툴바에 어떤 툴을 내가 쓸 건지를 설정을 하려면, 편집을 하려면 여기에 차트 툴 편집이라는 게 있어요. 톱니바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차트 툴 편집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왼쪽에는 항목 선택이 있고 오른쪽에는 툴바 구성이 있죠. 툴바 구성은 이렇게 2단으로 나눠져 있어요. 차트 툴바 1, 차트 툴바 2. 그래서 차트 툴바를 되게 많이 쓰시는 분들은 차트 툴바 2까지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몇 개가 없죠. 뭐 대략 10개 정도 되죠. 그러니까 10개 정도면 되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 툴바 1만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2에 어떤 게 들어가 있든 상관이 없어요. 왜? 1만 쓰게 되니까. 그래서 차트 툴바 1만 일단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차트 툴바 1에 내가 지금 자주 쓰는 게 있으면 그대로 두시고 저는 일단 설명을 위해서 전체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삭제를 하면 전환이랑 차트 툴 편집 이 두 개는 사라지지가 않아요. 무조건 있어야 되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놔두고 이제 하나하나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체 삭제를 한 후에 이제 적용을 눌러주세요. 적용을 누르면 지금 여기에 아무것도 떠있지가 않죠. 이런 상태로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차트 환경 설정을 가장 먼저 처음으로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차트 환경 설정에 클릭을 하고 오른쪽 방향 표시를 눌러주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넘어갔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실제로 적용을 하려면 밑에 적용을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톱니바퀴가 생겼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추가가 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 변화선이에요. 가격 변화선은 여기에 차트 설정, 분석 도구, 차트 유형 중에서 분석 도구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밑으로 이렇게 바를 내리다 보면 중간쯤에 가격 변화선이라고 있죠. 얘를 추가를 해주세요. 가격 변화선이 어떤 기능인지는 좀 뒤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적용. 추가가 됐죠. 여기 화살표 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 다음은 도형 삽입이에요. 여기 바로 밑에 있죠. 가격 변화선 밑에 밑에 도형 삽입 클릭해서 추가, 그리고 적용, 여기에 추가가 됐죠. 다음은 글상자예요. 글상자 추가, 적용. 다음은 봉 중심선이에요. 봉 중심선 추가, 적용. 다음은 여기에서 메뉴에 있는 사각형이에요. 사각형 추가, 타원 추가, 적용. 사각형이랑 타원 한 번에 추가가 됐죠. 여기 사각형이랑 타원이랑. 다음은 조금만 올라가다 보면 수평선이라고 있어요. 타원 바로 위에 수평선 추가, 적용. 그리고 가장 위로 올라가 보세요. 맨 위로 올라가면 직선 추세선이라고 있죠. 얘도 클릭하고 추가, 적용. 그리고 중간쯤으로 내려오면 추세선 삭제와 모두 삭제가 있죠. 둘 다 추가를 해줄게요. 추세선 삭제 추가, 추세선 모두 삭제 추가, 그리고 적용. 이렇게 하면 일단 제가 쓰고 있는 애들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얘가 지금 세로로 표시가 되시는 분들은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화살표로 바뀌죠. 이렇게 끄트머리에. 이때 딱 눌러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갖다 대면 가로로 바뀔 수가 있어요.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차트 환경 설정이에요. 차트 환경 설정을 누르면 이런 차트에 대해서 환경을 기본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것들이 나와요. 이거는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두 번째는 가격 변화선이에요. 이 가격 변화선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한번 차트에 그어보세요. 그러면 위에 날짜가 이렇게 좀 표시가 되고 그 위에 어떤 숫자가 떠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날부터 이날까지 며칠이 걸렸는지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2021년도 1월 14일부터 2021년도 2월 10일까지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봉의 개수는 20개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 양쪽 끝을 포함을 해서 봉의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봉의 개수가 20개라는 거는 사실상 20거래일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20거래일은 날짜로 따지면 거의 한 달이죠. 그래서 이 20거래일을 보고 아, 한 달 정도 걸렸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 변화선이라는 기능은 언제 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확히 며칠인지를 내가 빠르게 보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클릭을 해서 쭉 해서 여기를 갖다 대면 20거래일이구나 이렇게 빠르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됐죠? 다음은 도형 삽입이에요. 도형 삽입을 클릭을 하게 되면 왼쪽에 이렇게 도형 삽입표가 떠요. 그러면 여기 있는 도형들은 클릭을 한 후에 차트 위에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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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하게 되면 도형 삽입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차트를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차트에서 중요한 날짜를 빠르게 볼 수 있도록 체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화살표 모양 같은 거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빠르게 판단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내가 공부를 뭔가 하고 있었다면 빨리 볼 수 있겠죠. 컴퓨터를 켰을 때. 그런 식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 다음은 글상자예요. 글상자는 글상자를 여기 한번 클릭을 하고 내가 글을 쓰고 싶은 구간에 일단 클릭을 한번 하세요. 그러면 여기 작게 네모가 표시가 되죠. 이 자리에 이제 글이 들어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 내용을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내용을 쓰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글자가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만약에 위치를 내가 옮기고 싶다라고 하면 얘를 클릭을 한 후에 드래그를 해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이 글자가 작아 보이지만 차트를 크게 해도 이렇게 크게 남아 있습니다. 다음은 봉중심선이에요. 이 모양 봉중심선. 봉중심선은 말 그대로 어떤 봉이 있을 때 그 봉의 정확한 중심을 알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한 후에 내가 봉 중심을 알고 싶은 봉 위에 갖다 놓고 클릭을 하게 되면 정확한 중심을 알려주게 돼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봉 중심선 클릭을 한 후에 내가 원하는 봉에 클릭을 하게 되면 정확한 봉 중심에 선이 그어지고 가격도 표시가 됩니다. 2,570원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이런 식으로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각형이에요. 사각형은 이렇게 클릭을 먼저 한 후에 차트 위에 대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내가 원하는 모양의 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사각형은 설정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설정을 하시려면 더블 클릭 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사각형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여기서 영역 지정에 가운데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체크를 해제해 주셔야 돼요. 수치 보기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떠요. 이런 사각형이 많아지게 되면 이렇게 숫자가 번잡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각형이 있는 숫자를 없애고 싶다면 여기에 수치 보기를 없애주셔야 돼요. 다음은 이제 색상을 조금 조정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색상 유형에 들어가셔서 선 색상은 검정색으로 그대로 두고 선 유형, 선 굵기 그대로 두고 도형 내부 채우기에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반적으로는 체크를 해주시고 채우기 색상을 이제 바꿔보는 거예요. 색깔에 클릭을 해주시면 내가 색상을 원하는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기본적인 색상이 싫다라고 하면 다른 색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다양한 부분의 색깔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상에 이렇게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너무 진한 색깔을 하면 여기 있는 이 사각형 내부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연한 색상 이런 것들이 좋아요. 됐죠? 그래서 사각형은 끝났고 이거를 지우시려면 여기에 추세선 삭제 있죠? 여기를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뭔가 이렇게 내가 많이 그려놨다, 이거를 한 번에 다 지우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추세선 모두 삭제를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은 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원도 여기에 타원을 클릭한 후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리면 내가 원하는 타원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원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을 해서 색상 유형에 들어가서 선 색상, 선 유형, 선 굵기 그대로 둔 다음에 도형 내부 채우기는 체크를 하시고 채우기 색상에는 내가 원하는 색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평선입니다. 수평선은 클릭을 한 후에 이렇게 차트에 자동적으로 표시를 해주죠. 여기서 클릭을 하게 되면 수평선이 이렇게 고정됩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가격도 떠 있죠. 이 상태에서 내가 뭐 여러 개를 이렇게 그리고 그릴 만큼 그렸다. 이제 더 이상 그리고 싶지 않아. 그럴 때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 원래 마우스 커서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다 지우기 하고 여기 지우개 모양 있죠? 추세선 all 모두 삭제. 다시 한 번 더 수평선 클릭을 하고 나서 수평선을 여러 개를 이렇게 그렸어요. 이제 더 이상 안 그려도 되겠어. 그럴 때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 그러면 원래 마우스로 돌아오게 됩니다. 수평선을 만약에 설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수평선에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설정창이 뜨죠. 그래서 이 설정창에서 가만히 놔두고 밑에 자석 기능 체크 해제해 주시고 상하 체크 해제해 주시고 수치 표시를 해 주셔야 돼요. 수치 표시를 해줘야만 맨 오른쪽에 내가 수평선을 그었을 때 이게 정확히 얼마인지를 알려줘요. 가격을. 그래서 우측에 돼 있어야 돼요. 좌측으로 돼 있으면 여기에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자기 스타일대로 일단 일반적으로는 우측에 표시를 하니까 우측에 할게요. 그리고 등락률 표시는 체크를 해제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은 이제 색상 유형. 색상은 이제 선 색상에 내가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 아마 기본적으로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따로 바꾸진 않을게요. 그리고 선 유형은 그냥 일자 모양. 선 굵기는 포인트가 커질수록 이렇게 굵어지겠죠. 7포인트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나 굵어졌어요. 조금 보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보통은 1포인트나 2포인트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저는 2포인트로 해볼게요. 다음은 직선 추세선이에요. 직선 추세선은 내 마음대로 이렇게 그릴 수 있는 선이에요. 얘도 설정을 하시려면 이 추세선에 더블클릭을 하게 되면 직선 추세선 설정창이 떠요. 여기서 좌측으로 확장, 우측으로 확장 체크가 해제가 돼 있죠. 우측으로 확장이라는 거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이 선이 무한대로 계속 우측으로 늘어나요. 이렇게 영원히 늘어나는 선이 되는 거예요. 다시 이거를 그리려고 해도 이렇게 늘어난 거를 계속 그릴 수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긴 차트를 내가 추세선을 긋고 싶을 때 이런 게 유용하게 되겠죠. 일반적으로는 체크를 해제한 상태로 쓰는 편입니다. 수치, 좌우 전부 다 체크 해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모두에 체크 해주세요. 그리고 이 직선 추세선은 조금 유용한 기능이 있는데 지금 여기에 숫자가 왔다 갔다 하죠. 밑에 각도와 퍼센테이지가 왔다 갔다 하죠. 이거는 언제 쓸 수 있냐면 내가 여기에서 만약에 바닥에서 사서 오늘 고가에 여기서 팔았다면 몇 퍼센트가 수익이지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직선 추세선 클릭을 하신 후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내가 팔았으면 아, 35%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겠구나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만약 여기 바닥에서 샀으면 여기 고점에서 팔았으면 와, 157%의 수익이 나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클릭을 딱 이렇게 놓으면 없어져요. 그래서 보려면 드래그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마우스 클릭을 떼지 말고 계속 누른 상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쓰고 있는 이제 차트 툴바에 있는 도구들을 다 살펴봤어요. 차트 툴바에 대한 설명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은 차트 기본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